낯선 땅 mongol 울란바토르. 이곳에 우리 아들이 있습니다. 작년부터 홀로 이곳에 와 일하고 있는 아들이죠. 석 달에 한 번씩 휴가를 나오지만 아빠의 빈자리가 클까 걱정됐죠. 기특하게도 며느리는 아빠와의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 중간중간 손주를 데리고 몽골에 들어가곤 했습니다. 그리고 올여름 저희 부부도 그 여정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무더위를 피해 살아가는 가족들이 있는 몽골도 말이죠.
진짜. 오. 아빠 보니까 좋아?
징기스칸 공항은 크지 않았지만 드넓은 초원 한가운데에 내려앉은 듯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공항을 벗어나 시내로 향하는 길, 막히는 것 하나 없는 풍경에 가슴 속까지 뻥 뚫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들이 아니었다면 이곳이 한 나라의 수도라는 걸 잊을 뻔했죠.
Hello, 안녕. 덕분에 잘 도착했다. 퇴근 몇 시에? 아, 5시? 그래, 그때 만나. 와. 저 할아버지. 오. 귀여워. 짠짠.
드디어 아들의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고된 타향살이에 얼굴이 상했을까 걱정했는데 씩씩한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입니다. 아들이 예약한 식당에서 맛본 mongol 음식은 우리 입맛에도 제법 잘 맞았습니다.
치킨. 여기 밥.
무엇보다 온 가족이 한 식탁에 둘러 앉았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최고의 만찬이었죠.
가짜 저거.
바로 먹을 수 있네.
한국에서부터 공수해온 반찬들로 차려낸 엄마표 한정식은 아들에게는 그리움만, 우리에겐 든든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어, 어우, 맛있겠다. 야,
배를 채우고 나선 가까운 국립공원을 찾았습니다. 특별한 것은 없었지만 손주의 웃음소리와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완벽한 하루였습니다.
칼이 여기 숙소 칼이랑 잘 안 들어. 응?
다음 날 우리는 몽골의 대자연을 만나러 테를지 국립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울란바토르를 벗어나자마자 마치 다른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초원과 파란 하늘, 그 위를 수놓은 뭉게구름은 한 폭의 그림이었습니다.
주책을 하나 자셨대요. 하는 사람이 하늘하고 연결된다고 하나님 말고 그냥 이 자연에서 믿고 그때 이렇게 이 돌로 다 넣었어요.
돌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져갔다.
점심으로 몽골의 전통 음식인 허르헉을 맛보았습니다.
이게
뜨겁게 달군 돌로 양고기를 통째로 익혀내는 음식인데요.
야,
마치 우리나라의 보양식을 먹는 듯 몸이 아주 든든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먹어본 맛이겠어.
낯선 음식이었지만 그 맛은 아주 훌륭했습니다.
어, 마루 위로 하면
왜냐면 이게 그냥 구경할 때
알겠어.
여기
이걸 이렇게, 뭐 우유가 있네. 여기는 mongol 국립 경기장입니다.
소바. 와, 맛있겠다.
미소 된장국.
오후에는 울란바토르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자이승 기념탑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2차 세계대전 당시 몽골과 소련 병사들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곳이라고 합니다. 아픈 역사를 품고 있지만 이제는 시민들에게 탁 트인 전망을 선물하는 도시의 쉼터가 되어주고 있었죠. 몽골의 심장 수흐바타르 광장입니다. 몽골의 독립 영웅인 담딘 수흐바타르의 이름 딴 이곳은 국회의사당과 주요 건물이 둘러싸고 있는 몽골의 중심이죠. 광활한 광장에서 뛰노는 손주를 보니 마치 이 아이의 세상이 된 것 같았습니다. 어느덧 몽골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는 몽골의 마지막 황제 복드칸의 겨울 궁전을 찾았습니다. 화려했던 왕조의 생활용품과 세계 각국에서 받은 진귀한 선물들을 보니 역사의 한 페이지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게 몽골식 샤브샤브라는 얘기지? 말고기입니다.
말고기 샤브샤브.
맛있게 드세요.
땅콩 소스에 찍어서 야채와 함께.
버섯이니까요. 버섯을 넣어서 드세요.
야, 이거 얼마?
9일간의 꿈같은 시간이 흐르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들을 보러 떠났던 mongol 여행, 우리는 그곳에서 아들의 세상을 보았고 광활한 자연 속에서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 더욱 단단해진 우리를 발견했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덕분에 우리 가족의 가장 빛나는 여름날이 몽골의 하늘 아래 새겨졌단다. 사랑한다 우리 가족.